하는데 안 나왔으니까.
머리 왜 때려?
머리 안 때렸어.
<gasps> 열세 번째.
십삼은 신기하다 이거.
와.
우리 가족은 몇 명?
한 명, 두 명, 세 명.
다섯 명.
그리고 강아지 한 마리.
응?
과일이 몇 개?
사과 한 개, 망고 두 개,
맛있겠다.
복숭아 세 개, 바나나 네 개. 모두 열 개.
가방을 싸볼까?
수첩 한 권,
육 더하기 사는
그림책 한 권,
십!
색연필 세 자루,
십.
응.
운동대?
자동차 한 대, 비행기 한 대. 소중한 내 가방.
응? 그거 왜 안 나오지? 아빠! 왜 이렇게 안 나왔을까? 아빠 물 좀 갖다 줘.
다조,
물?
아빠 물 좀 줘.
가조,
물?
가조,
가죽.
가조,
내 쪽은 가죽가 있군.
라조, 라조, 가조, 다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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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조,
놔줘. 아빠 물 좀 갖다 줘.
나조,
알았어.
다리, 비누, 주사, 다리, 비누, 주사, 비누.
부산에는 큰 산으로 올라가는
비누, 주사, 주사,
사람들도 산 산이랑
나비, 머리, 고구마,
알고 있는 그런 장사장을 이렇게 놔두는 그런 저게 있는데 이게 어떻게 걸린지
나비,
뭐,
모르겠으나 걸리더라고. 그래서 노출이 엄청 늘었고 식하다 식하다가 제일 신기해. 계속 올라가.
머리.
겁없이 올라요.
이를 찾아.
어디로?
머리, 고구마,
음.
지구, 구두, 바구니, 지구, 구두, 바구니,
아빠 일로 와봐요. 신기한 거 나왔습니다.
어, 아빠 물 가져왔어. 어, 이거 뭐야? 아, 이거
지구, 구두, 바구니,
그 소리에 맞는 글자 이렇게 연결하는 거 아니야?
지지 지우지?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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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정유진 할 때 진자랑 똑같은 애인데? 밑에 니은만 빼면 진데? 그렇지. 지, 름? 지두? 지파? 지구?
지구,
어, 여기, 여기 진아 있다. 진아. 땡. 땡.
나진.
나지? <laughs> 구두?
구두,
응? 지구 했으니까 구에서 시작하면 되겠네. 구, 티? 구니? 구두?
구두, 바구니,
어, 또 구자다. 바구니. 구가 가운데 있는 글자잖아.
바나나라.
바나나의 바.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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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그렇지. 바, 구, 니. 오, 맞았어.
똥왕 끝. 이번에도 뭐라 쓰는구나.
리, 리본, 모,
몰라.
모자, 버, 버스,
응?
거미, 나무, 두부.
모자, 바지, 모자,
눈 감고.
나무, 두부, 거미, 거미, 바지, 가위, 가위, 고기, 고리, 고기,
응? 한 개인데?
잘했어?
한 개.
나비, 나무, 노루, 나무, 나비, 노루,
헉!
한 개는 또?
다리, 다리, 도시, 동생, 도시, 카드 쓰기.
아빠 어떤 모양으로 할까? 열 개 있어.
우와, 그게 뭐야?
카드 쓰기.
음, 아빠는 저기 하트 있는 거.
이거?
응.
이거 많이 해봤는데.
그것도 좋고 옆에 것도 좋고.
이거?
응.
이거.
사랑해요. 우와, 유진이 스티커 많으니까 되게 좋다.
이거 뭐라는 거지?
힘내! 요.
쉽네요.
<laughs> 잘했어. 사랑해. 옆에는 뭐야?
네!
아, 사랑?
네! 왜 안 주는 거야?
우와, 유진 손가락 지우개네. 빡. 에이, 이거만 해. <laughs> 사랑해.
사랑해.
잘했어.
아니야. 또 있다.
그래?
음.
<laughs> 귀여워.
네.
<laughs>
야오.
음.
응? 아추? 무지개. 근데 여기 붙여.
음?
붙일 수도 있고. 여기 어떤 색깔로 쓸까?
아빠는 초록색?
티셔츠 티를 그릴 뻔했다.
잘한다.
산우세 감사합니다.
끝.